불러? God is so good. 어. 어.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you. 옆에 사람들 보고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you. 마지막으로 나에게 to me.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Book of John, chapter twenty, verse nineteen through twenty-third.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의 모습을 소개하는데요. 여기 십구 절에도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The doors locked for fear of the Jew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lock해놨어요. 문을 꽁꽁 닫아놨는데도 예수님은 들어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뭔가에 두려워서, 뭔가에 걱정되어서, 뭔가에 어떠한 negative feeling을 가지고서 lock해놓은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은, 그러나 거기는 여전히 예수님이 노크하고 들어오시고 찾아와 주셔서 Peace be with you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평강이 머물 수 있는 거룩한 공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과 함께 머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내 마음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찾아와 계셔야 되고 예수님께서 들어와 주셔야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얻는 하늘의 평강과 그리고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이십일 절에 나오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Peace be with you라고 말씀하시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As the Father has sent me, I am sending you 그랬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이 누굴 보냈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을 누구를 보내셨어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요. 성령님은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교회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요. 교회는 오늘 강림교회가 뭐합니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을 원주민 선교하라고 그렇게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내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는 것이 바로 신앙의 가장 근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내심을 받는 삶. 근데 그 보내심을 받는 삶에는 예수님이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이 Peace be with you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평강은 아, 무슨 안전에서 오는 평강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오는 평강이 아닙니다. 내가 힘이 세기 때문에, 너 주변에 있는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는 평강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 예수님이 문을 꼭꼭 잠궈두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주시는 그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는 기쁨을 얻으면서 보내심을 받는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하시게 되었는데 성령을 받으라라는 얘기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십이 절 보세요. He breathed on them and said 그랬습니다. 왜 그냥 말씀하셔도 될 텐데 왜 그들 가운데 호흡하셨을까라고 하는 거죠. 자, 숨을 쉴 때 우리가 보통 쉬기도 합니다. 근데 어, 마침부터 말씀이 길어질까 봐 짧게 하는데요. 이 호흡을 하게 되었을 때 사람은 숨을 들여쉰다. Korean word로 expression으로 들숨 이럽니다. 그리고 뱉는다라고 하는 것을 날숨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숨 쉬는 것, 그것은 이거 안 쉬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들이고 마시고 할 때 그 속에 사람이 호흡하게 되는 것이고 살아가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는 중요한 moment에 그리고 어떤 big event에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주셔서 지혜도 주시고 파워도 주시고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매 숨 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해야 된다. 예수님 그럴 필요 없어요. 성령 받으면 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숨을 제자들 앞에서 들어 마신 다음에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 더 이십삼 절 말씀해 보게 되면은 용서하라 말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죄가 있게 되거든 they are forgiven 그랬습니다. 용서하지 않게 되면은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번 선교는 용서하는 선교. 누굴 용서해? 나를 용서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있는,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내 여러 가지 삶의 환경에 대하여서 용서하는 그러한 선교입니다. 그래야지 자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자유함을 가지고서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내 마음속에 긴 여행 동안 잘 거죠? 자동차 열 시간씩 타고 가는데 잘, 잘면 되는 거죠? 열두 시간씩 타고 가는데 자기도 하지만은 곰곰이 곰곰이 breath 하면서 바로 이렇게 용서하는 자기 선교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원주민들이 선교의 대상이라 말하게 되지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선교의 대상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설득의 대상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속에서 바로 보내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는 그러한 여정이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발걸음으로 함께 나가서 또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출발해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실 분들 다 오셨나요? 우리, 우리 팀은 다 왔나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의 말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삼십 초 내지 한 일 분 시간을 드릴 테니까 곰곰이 오늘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 다시 한번 읽어봐도 좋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곰곰이 묵상해 보게 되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함께 이렇게 circle up을 지은 다음에 기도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곰곰이 여러분 자신을 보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meditation하고 입술을 열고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고 출발하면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자, 어, any prayer request, 기도 제목 안 졸리게, 예.
안 졸리게.
자, 졸리지 않고 운전, 운전자들 특별히 여러분들은 자도 운전자가 자면 안 되겠지? 예. 같이 영원히 자는 거야. 그러니까 안 돼. <laughs> 자, 또 예. 오가는 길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생각하는 expectation이 있을 거예요. 선교 가서 어떤 것들을 향한 기대가 있을 텐데 하나님 은혜 주시고 도와달라고 또 기도하시고 또 어, 거기서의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된 그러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니 공동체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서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도 이제 이 아침에 출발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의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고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교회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세워주셔서 아버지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함께 머물면서 예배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저 이제 보내심을 받는 삶이 되어서 저 와스와니피 원주민 마을을 향해서 떠나갑니다. 아버지 발걸음을 옮깁니다. 부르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거룩한 목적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Mission life, mission life가 되길 원합니다. 부르심을 따라서 보내심을 받아서 아버지 하면서 사역하고 섬겨가는 진정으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도우시는 은총 가운데서 귀한 사역을 잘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선교팀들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 사이를 뚫고 들어오셨던 예수님 우리 가운데 들어와 주시옵시고 내 안에 좌정하여 주시옵시고 꽉꽉 닫혀있던 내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평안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게 되었던 용서의 아버지 미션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섬김의 미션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사랑하는 미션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출발합니다. 이 아침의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부르심에 행복하며 감사와 또한 기쁨으로 섬겨갈 수 있는 오늘의 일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고 가는 길 안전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평강 안에 기쁨으로 가, 감사하면서 모든 일들을 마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선한 곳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출발하고 또 동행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God is so good. All the time. Anytime.
God is good.
Every time.
God is good.
네. Not sometime. <laughs> 네.